혈전에 좋은 음식. 혈전은 혈관 내부에 형성되는 피떡으로 주로 혈관벽이 손상되거나 혈류 속도가 변경되거나 혈액 구성이 변경될 때 형성됩니다. 혈전을 형성하는 질병을 혈전증이라고 하고 혈전이 떨어져 나와 혈액 속을 이동할 때 색전증이라고 하는데 통틀어 혈전 색전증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혈전의 위치에 따라 성분의 종류와 비율이 다르지만 적혈구, 백혈구와 함께 혈소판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혈전에 좋은 음식 알아볼게요. 우리 몸에는 혈전을 생성하는 요인과 억제하는 요인이 모두 존재하며 이들이 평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혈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혈전의 형성은 이렇게 우리 몸에 있는 혈관의 치유 메커니즘 중 하나인데요. 그러나 과도한 혈전 형성도 문제이므로 혈전 형성과 억제의 메커니즘은 일반적으로 우리 몸에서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반면 이 균형이 무너지면 과도한 혈전증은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러한 혈전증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혈전증을 유발하는 세 가지 요인은 혈관벽 손상, 혈류 감소, 혈액 조성 변화입니다. 이러한 요인을 피하면 혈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혈류 감소를 예방하고 과식, 흡연, 음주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혈관벽을 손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산화 스트레스 요인을 예방하기 위해 혈전에 좋은 음식 섭취도 꾸준히 해주면 좋습니다. 과체중 또는 비만인 사람, 즉 건강한 체중과 거리가 먼 사람은 혈전이 생길 가능성이 더 큽니다. 과체중인 사람들은 움직이는 것이 불편하거나 스스로 움직이는 데 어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장시간 앉아있으면 혈전이 생길 수 있으므로 활동하지 않으면 혈전의 위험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임산부의 혈액 응고 과정은 임신 전보다 더 복잡합니다. 에스트로겐과 같은 호르몬이 혈액에 떠있기 때문입니다. 태아가 자궁에서 자라면서 복부의 혈관이 압축되고 좁아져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조성됩니다. 피임약 또한 혈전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거나 호르몬 대체요법을 받는 사람이 다리, 부기, 숨가쁨, 흉통과 같은 증상을 경험하기 시작하면 혈전의 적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혈전에 좋은 음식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해조류는 수용성 섬유질의 일종인 알긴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알긴산은 장내당의 흡수를 방해하여 혈당을 조절하고 혈액 점도가 증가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배출하여 이상지질혈증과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또한 단백질, 칼륨, 인 및 요오드와 같은 유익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 미역국을 먹는 경우가 있는데 미역은 출혈과 자궁 수축을 멈추게 하고 피를 맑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마늘의 아데노신은 혈액 응고를 촉진하는 단백질인 피브린의 작용을 방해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혈류가 막히지 않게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질환인 심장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비타민 비원은 혈류를 돕고 심장 근육의 수축과 확장을 촉진하며 혈압을 낮추고 혈전 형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아데노신은 생마늘뿐만 아니라 익힌 마늘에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도 익힌 마늘을 자주 섭취하면 좋습니다. 이 밖에 혈전에 좋은 음식 중에는 콩류, 강황, 아몬드, 버섯 같은 음식을 챙겨 드시면 좋은데요. 이 중에서 버섯의 영양성분 베타글루칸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하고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다당류의 일종인 물질입니다. 또한 체내 혈당을 균형 있게 조절하고 인슐린 분비를 원활히 만드는 효과가 있어 평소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혈전에 좋은 식품 잘 알고 챙겨 드세요.